하나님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그 약속에 신실하신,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세계 최고의 강대국에서 노예에서 그들을 건져내셨고 신실하시죠? 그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 그 메마른 광야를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발이 부러뜨지 않도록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신실하시죠? 그리고 그 약속대로 믿음에서 떠난 자들은 광야에서 다 죽게 하시고 믿는 자들을 첫 번째 실패한 땅이 아닌 요단 동편 모압 평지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신실하시죠? 그리고 모세가 죽자 이제 그 땅을 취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명령하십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땅으로 가라. 너는 백성과 더불어 함께 이 요단을 건너서 그 땅으로 가라. 그 땅은 누가 주느냐? 너희들이 가진 것이 아니라 내가 주는 것이다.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강하고 담대하라. 신실하다 이 소리죠. 믿으라 이 소리. 하나님 약속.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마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과거에도 현재도 미래에도 신실한 나 여호와의 명령, 말씀, 약속이 아니냐 이 소리잖아요. 그 약속 누가 이루시죠? 과거에도 하나님이 이루셨고 현재에도 하나님이 이루셨고 미래에도 하나님이 이루신단 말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란 말이에요. 신실하신 하나님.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이 전쟁은 혈과 육의 전쟁, 인간의 방법의 전쟁이 아니다는 거지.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약속 앞에 너희도 신실함으로 승리하는 전쟁이란 말이에요. 영적 전쟁이란 말이에요. 순종의 전쟁이란 말이에요. 싸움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 원리를 정확하게 일 장에서 말씀하셔요. 이 장에서 정탐꾼 사건을 통하여서 기생 라합, 여리고성의 그 라합의 사건을 통하여서 말씀합니다. 그 땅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땅이다. 라합이 민족을 배반하고 정탐꾼들을 숨기고 온 땅이 두려워 떨고 있다고 말하고 너희가 반드시 이 땅을 취할 것이다. 그때 나를 기억해서 우리 가족은 살려달라. 가장 미천한 바닥에 있는 기생 라합이 그렇게 말할 정도면 끝난 게임이잖아요. 우리가 올 때 너희 창문에 붉은 줄 달아놔라. 그러면 살려주겠다. 이보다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보여주잖아요. 그죠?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내 약속이란 말이에요. 위로 하늘에서도 아래로 땅에서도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음을 알게 하신 거예요. 라합을 통해서 말하게 하신 거예요. 삼 장에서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약속의 땅을 취하기 위해서 명심해야 될 대원칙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삼 장. 넘치는 요단, 깊은 곳은 지하 이백 미터, 우기에 물이 넘쳐나온다. 이거 산지니까. 한쪽 계곡으로 다 물이 몰려오잖아요. 그죠? 더군다나 그곳은 석회암 땅이에요. 물이 스며들지 않아요. 우리, 우리는 비가 내리면 물이 땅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스며들지요. 그곳은 스며들지 않아요. 그냥 몰려 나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우기에 여행하는 건 자살행동이에요. 왜? 물이 땅으로 안 들어가요. 다 골짜기로 다 몰려 내려와요. 한꺼번에. 그 광야가 바다가 되면 순식간에 그냥 비 오면 죽는 거예요. 그런 땅이에요. 우기에 그 비가 그 깊이 이백 미터 더 깊은 그 계곡으로 다 몰려 쏟아져 오면 그게 넘치는 물, 그 넘친다.
그 요단을 건너간단 말이에요. 그 땅을 취하는 원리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대명제. 첫째, 여호와의 언약궤를 따라가야 된다. 사람을 따르거나 세상의 방법 따르면 다 망한다. 언약궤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호와의 약속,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 그게 제일 번 전제. 두 번째, 천 규빗, 이천 규빗, 구백 미터 정도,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를 두고 뒤따라가야 한다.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가면 망한다는 소리예요. 내 생각이, 내 경험이, 내 욕심이, 내 지식이, 인간의 방법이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가면 그것이 내 열심이라 할지라도 망한다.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데 하나님 말씀을 앞서지 말고 뒤따라가야 돼. 순종을 말하지. 세 번째, 자신을 성결케 하라. 교회를 성결케 하라. 죄를 끊어내라 이 소리예요. 죄를 가지고 있으면 망한다. 그 죄가 뭐예요? 내 욕심이잖아. 내 열심이잖아. 내 방법이잖아. 너희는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다. 너희 안에 죄를, 인간의 방법들을, 탐욕을 끊어내라. 하나님 앞에 성전을 청결케 하는 예수님 상처럼 기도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너희 욕심, 너희 탐심, 너희 죄를, 부정을 제거해라. 그것만 지키면 싸움 누가 하신다? 하나님. 그래서 그 말씀대로 언약궤가 앞서고 언약궤가 요단에 발을 딱 디디니까 요단이 촥 일어서서 물로 절벽을 쌓고 말라버리고, 그죠? 그 마른 땅으로 언약궤가 점점 들어갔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이 지나가잖아요. 지나고 나니까 물이 다시 흘러버리잖아요. 그죠? 너희들의 전쟁의 원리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라. 약속. 너희 생각, 인간의 방법 아니다. 둘째, 앞서가지 마라. 너희 열심히. 아무리 그것이 정답해도 정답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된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 셋째, 항상 그 길에서 너희 스스로를 성결케 하라. 그건 하나님이 하신다. 아무리 그 깊은 넘치는 요단물도 말라버려. 그 누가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것이 너희가 싸울 그 땅을 취하는 원리다. 영적 원리. 대전쟁. 오늘 본문 사 장 그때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절과 삼 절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뭐라고요? 두게 하라. 열두 지파의 대표 보내서 그 기적의 현장 요단 강 바닥에 있던 돌 열두 개 주워다가 너희들이 유숙하는 그곳, 너희들이 거하는 곳에 딱 두라. 구 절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그 기적의 현장, 요단 마른 그 요단강 한가운데다가 또 열두 개 돌을 세워서 기념비를 세워라. 너희가 지금 머무는 현장에 기념비 세우고 그 기적의 현장에 기념비를 두 개를 세워놔라. 왜 세워야 되느냐? 육 절과 칠 절 보십시오. 이것이 너희 중에 뭐가 된다고요? 표징이 되리라. 칠 절 하반절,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뭐가 된다고요? 기념이 되리라. 기념비가 될 것이다. 표징이 될 것이다. 너희의 전쟁이 혈과 육의 전쟁, 인간의 방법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전쟁, 하나님 말씀보다 너희들의 생각이 앞서가지 않는 전쟁, 그것이 하나님을 제한할 수 있거든. 그리고 그 길에서 성결케 하는 전쟁이고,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닌 그것만 되면 넘치는 요단물은 우리를 수장시키는 그 수없는 도전들, 대적들은 누가 치신다? 하나님 쳐버리신다. 그걸 기억하라. 뭘 통해서? 너희가 체험했던 그 기적의 현장, 그리고 너희가 거하는 그 삶의 현장에 세워놔라.
그 목적이 뭡니까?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보십시오. 이십이 절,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신 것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과거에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홍해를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 열국으로 하여금 여호와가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셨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맞죠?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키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경외하게 하신 사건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현재도, 과거에도 그랬고 오늘 현재에도 요단강을 절벽처럼 세우시고 마른 땅에 대해서 건너가게 그 하나님이 이십이 절 땅의 모든 백성에게 이십사 절이지요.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열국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하며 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로 하여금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한 것이라. 그걸 알게 하기 위해서 세우라는 것이에요. 기적의 현장에 너희 삶 가운데 기념비 세워나가는 거예요. 왜? 인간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죄인이란 말이에요. 그 확실한 기념비를 세우지 않으면 어느 순간 인간은 다 잊어버려요. 또 세상의 방법에 타협해요. 내 경험, 내 지식, 세상의 방법에. 하나님의 말씀을 좌로 우로 치우치기 위해서 타협한다. 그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아요. 절대로 인간은. 어떤 경우에도. 그게 인간이다. 망각의 동물이다. 은혜를 금세 잊어버린다. 두 번째, 인간은 자신의 이익을 늘 추구한다. 그게 죄성이거든요. 하나님 말씀 어떤 간에 계산해보고 나한테 이익 되면 하고 안 하면 안 한다. 그게 인간이란 말이야. 죄인이란 말이야. 그때 뭘 봐야 돼요? 그 요단강 기적의 현장에 세워진 기념비, 우리의 삶의 현장 길갈에 세워진 그 기념비를 딱 보고, 아! 그게 아니구나.
우리의 전쟁은 세상의 방법과 타협하는 전쟁이 아니구나. 아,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데 그 어떤 것도 말씀 앞서가지 못하게 막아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나를 거룩케 할 때 하나님이 그 요단을 마르게 건너게 하시고 홍해를 마르게 건너게 하셨지. 아, 내 방법 버려야지. 세상 방법 버려야지. 말씀을 따르게 다시 돌이켜야 하는 거예요. 그게 뭐 기념비란 말이에요. 기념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게 쉽습니까? 그 받은 은혜를 지키는 게 쉽습니까? 은혜 받는 게 더 훨씬 쉬워. 매달리고 기도 부르짖으면 은혜 주셔요. 산 갈 때도 꺾지 않는 하나님, 죄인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 하나님 은혜 주신다고요. 문제는 뭐예요? 그 은혜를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인간은 돌아서면 죄인이요. 까먹어요. 과거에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어도 돌아서면 또 죄지어요. 그 인간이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 기적의 현장에 내가 했다 내가 했다 하지 않도록 기념비 세워놔라는 거예요. 부인하지 못하도록. 네가 먹는 그 처소에 기념비 세워놓으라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하나님 하셨다는 것을. 그래야 다음에 또 입을 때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 하시지 다 기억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기념비를 세우라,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전쟁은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다. 너희가 애굽에 살 때는, 그때는 언제나 물이 흐르고 그 물을 사막 위로 끌어올려서 왕개수로를 통해서 너희의 열심, 너희의 노력으로, 너희의 공로로 너희가 영웅이 되고 너희가 부자가 되고 너희가 너희를 높였지만, 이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온 이런 현상, 그 이상 너희는 그런 삶이 아니다. 그건 죽음이다. 너희가 할 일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신실한 것이다. 말씀보다 앞서가지 말고 거룩을 추구하고 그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이 하신다. 기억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도 깨어서 세상의 방법들, 유혹과 미혹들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거룩해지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 성경에 수없이 기록된 역사들, 우리 삶 속에 일어났던 수많은 은혜 역사들을 기억하시고 기념비를 세우시고 그 말씀을 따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건 주의 크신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어리석고 무지하여 신실하지 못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다 잊어버리고 또다시 세상의 방법으로 다시 죄성으로 선 것을 봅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님의 은혜였음을 기억하고 성경의 역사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게 하시고 말씀보다 우리의 열심이나 세상의 방법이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그 길에서 스스로를 돌아보아 죄와 탐심을 끊어내고 세상의 방법들을 끝내고 거룩을 지켜내게 하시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들 속에서 내가 했다 하지 않도록, 망각하지 않도록 기념비를 세워서 증거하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